정말 나이스하기로 공 세 개나 있고. 솔저 채웠다.
오케이.
나이스. 아, 이 새끼 진짜 엄마 닉슨 이유가 있는데 쪽쪽거리고.
아, 아,
야, 너 죽을 것 같으면 말해라. 어휴, 지금이네. <laughs> 아유, 지금이었네.
네, 정답입니다. 어, 잠시만요. 잠시만.
안 돼. 어. 어, 어?
원재, 네가 웬만한 딜러보다 낫다.
어?
응?
저, 사...
보면은 두 살 차이여가지고 막 엄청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긴 해.
네.
이제 너 입장에서는 세 살 차이고 내 입장에서는 다섯 살 차이고 뭐 그렇지.
아, 아, 이거 뒤로 들어간 게 아니야, 세상에. 디바 로봇에.
아, 나 지금.
나 지금 힐 못 줘. 애쉬 털 중이야.
아니, 이거 밀렸어? 어. 아, 이거. 아. 아, 리퍼 반이었는데. 아, 리퍼 딸피였는데.
어딘데?
리퍼 컷. 어, 자리야, 어, 자리야 컷. 오케이, 솔저 컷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에이, 잘했다.
오케이. 와우. 어? 일로 오세요. 아우, 아주 휙휙 감기네. 아, 나 진짜.
아, 이거 길어야 되는데.
잡, 잡았어.
아, 나 컷. 아, 나 윈스한테 물렸어. 죽었어. 뽕털한테 물렸어.
힘에 빠졌다. 아씨.
와, 이거야.
오케이, 잡았어. 먹었다.
오호호호호호.
오!
오,
빠졌다.
나이스.
내 컷. 시원하다.
아, 나 힐.
아, 나 부착됐다.
나이스.
나 부착됐다니까?
네? 도착당했다고요?
아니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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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
음, 아니지, 하지마.
아무 멍청이. 아! 저거 씨발년아!
아우,
안 돼!
아니야. 미안하다. 이거 너무 들어왔다.
아, 왜?
아, 나 진짜 아픈데. 나 진짜 아픈데, 근데.
아, 저 막, 따지를 못했네, 저 새끼 저거.
잡았는데?
나이스.
어.
안 돼.
아, 씨.
아.
저 새끼도 좀 재밌게 해야지.
어? 이게 맞는다고?
어?
아, 이거 개바야. 개바야.
아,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.
불컷?
아니,
갈망해라.
아니, 숨 못 탔는데, 씨발. 저 거대한 엉덩이에 깔리는 기분 뭔지 알아?
저, 네, 예? 예?
숨 못 탔는데 갑자기 달려오는 거대한 엉덩이에 깔려 죽는 그 느낌 너가 알아?
내가, 내가 힐류턴 던져줬거든, 그래서.
이게 뭔 소-
힐류턴이 그 마우가 엉덩이 말하는 것 같아.
그래, 사나 좀, 유쾌했구나, 많이.
진짜 너무 씨발적이었어.
아우.
아, 아,
아, 이거 왜 찍는 못하나?
했는데?
가능, 가능.
나 힐 좀.
씨?
진짜 일억이야?
눈치가 없어?
너 진짜 일억이야?
오케이. 또 부착했어.
오, 나이스.
이 씨발 놈의 새끼가!
아, 나 궁 있는데, 이거. 얘 궁 있, 자리야 궁 있으려나? 아, 궁 있네. 이러면은, 문제인데?
아, 씨발. 아, 거의 다 죽었는데.
아이고.
어어. 아, 이거 내가 버텨볼게.
버틸 수 있어?
버티, 버텨볼게.
오케이.
맞아.
응, 갈게.
나 가고 있어.
음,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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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, 마, 그냥.
오, 야, 좋다.
섹시 맨. 이게 플레야, 이게 플레. 골드하고는 이게 차이가 나잖아. 아우, 힐러 또 잡았잖아. 아이고.